덕분에 특검이 오히려 그러는 덕분에 이래저래 있잖아요. 좋아지는 것 같아. 전화위복의 느낌? 한동훈 대표님이 얼마나 영향력이 있는지 새삼 느끼게 되고, 그리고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되는 거야. 잊고 있던 사람들마저. 또 갑자기 TV에서 시기가 희한하죠. 그런 시기에 또 양세찬이가 그런 방송을 또 입사 동기라고 그 방송에 딱 탔죠. 그러면서 특검 구인, 강제 구인 떴죠. 기사가 떴죠. 그거랑 같이 떴거든. 두 개가. 두 개 같이 뜨면서 오히려 한동훈 대표한테는 나쁠 거 없다는 생각이 드네요. 여러분 너무 있잖아요. 속상해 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 국민이 먼저입니다가 바로 1위로 올라가잖아. 베스트셀러로 또 다시 역주행하잖아. 그런 거 보면 키워주는 것 같아요. 오히려 한동훈 대표님을. 몸집을 더 키워준다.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지금 기분 나빠할 필요까지 많지만 않아도 될 것 같아. 무능한 특검이 오히려 한동훈 대표님이 그날 했던 행적에 대해서 그날 했던 대표님이 그날 그 18인이랑 막았던 거 그거 잠시 사람들이 잊고 있을 수 있었어. 다시 상기시켜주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. 대표님이 그날 없었으면 국힘은 어떻게 되었을까 이걸 생각하게 되고, 사람들이 잠깐 잊혀질 때쯤 국특검으로 인해 가지고 한동훈 대표님이 뭘 했는지 그 공헌에 대해서 한 번 더 사람들, 국민들한테 알리는 계기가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드는 거야. 맞잖아요. 한동훈 대표님 떳떳하잖아. 걸릴 게 하나도 없는데 오히려 잘 됐어요. 잘 됐다고 생각하면 돼. 체급만 커지고 있다니까 더. 어우, 대표님이 대단한 사람이긴 대단한 사람인가 보다. 민주당에서 저렇게 두려워하고 여기저기 다 두려워하고 있어. 지금 여기저기서 다 두려워하고 있어. 그러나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이 혹시나 잊혀질까 봐 일부러 대표님이 저는 그날 제가 18인이랑 같이 저를 지킨 사람입니다. 해제시킨 사람입니다. 1등 공신입니다. 이걸 본인 입으로 자꾸 하기도 그렇잖아. 또 한 번 더 하게 만들어주네. 강조하게. 그거는 기정사실이니까. 기정사실이잖아요. 그게. 그잖아요.